이 레고 식물원 하나로 당신의 고민이 해결됩니다. 오늘은 레고 아이디어스 식물원 제품을 살펴볼 거예요. 먼저 제품 지원을 해주신 레고 담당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식물원 하나 증정하는 이벤트 지금 카페에서 진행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둘게요. 부품 수는 3762개, 가격은 42만 9,900원에 출시됐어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어때? 어떤 거 같아? 딱 봤을 때 좀 인테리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난 들었거든.
나는 modular 시리즈인 줄 알아.
아, 그 얘기가 되게 많았어. 꾸삐님, 이거 modular랑 연결 가능하나요?
맞아. 약간 modular인 줄 알았는데 아이디어스.
맞아, 아이디어스 제품으로 나온 거야. 이탈리아의 건축가 레고 팬 디자이너인 발렌티나 씨가 만든 거야. 그래서 만표를 받았고 결국 레고사의 심사를 통과해서 제품화가 된 거지.
그래서 연결은 안 돼?
안 돼. <laughs> 연결은 되지 않아.
modular는 도시나 이제 그런 건물들인데 식물원은 보통 공원이나 그런 데 있잖아.
맞아.
바로 옆은 또 안 어울릴 수 있긴 하겠다.
정확했어. 이게 팬 디자이너 발렌티나 씨는 처음에 이 건축물을 구상할 때 도시 안에 있는 거대한 공원 안에 있는 식물원으로 구상을 했대. 이 식물원이 언제 좀 처음 생긴지 알아?
실제로 있어?
아, 그러니까 식물원, 이런 건물로 된 식물원 말이야.
아, <laughs>
언제부터 그 인류 역사상 사람들이 그 식물을 식물원에 넣어놓고 기른 줄 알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오래됐을 것 같아.
맞아, 오래됐어. 이게 현대적이고 온열이 가능한 그 온실의 수요가 17세기부터 19세기까지였는데 그 시대에 가장 훌륭한 빅토리아 스타일 그 양식으로 지어졌다고 하더라고.
내가 그 넷플릭스 영화 거기에서 왕비가 식물원 같은 데서 오렌지를 따서 먹는 <laughs> 그걸 보니 좀 오래됐겠다.
브리저튼 딱 그때쯤이지. 맞아. 생각보다 식물원이라는 게 오래됐더라고.
약간 싱가포르 같다.
아, 싱가포르 느낌도 나네. 이게 그 디자이너분이 네 방향에서 다 봐도 다 예쁘게 만들었대. 원래 보통 우리 레고 보면은 반갈죽이라고 해서 절반이 없거나 이 뒤쪽이나 옆쪽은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많거든. 특히 modular가 그래. modular 뒤에 그냥 쓰레기통 하나 횡하니 있거나
맞아, 맞아. 이렇게 막혀 있잖아.
옆쪽은 그냥 딱 이렇게 케이크 잘라지듯이 딱 잘라져 있거든. 그런데 이 식물원은 사방에서 봐도 예쁜 비주얼로 출시가 됐더라고.
크게 디오라마 해놓으면
이렇게 크게. 맞아. 공원 엄청 크게 쫙 해가지고 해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지금 요 아래만 초록색 그거만 깔아도 분위기가 더 날 것 같아.
이게 실제로 그 modular 조립할 때 쓰는 그 밑판이잖아. 여기 초록색이 가장 기본이 되는 거거든. 마트에서도 팔아. 한 장씩. 그거를 마트에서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사고 레고 스토어 가서 피거브릭에서 꽃 이렇게 팍 퍼가지고 담은 다음에 이렇게 착착착착 꽂아주면 식물원 디오라마 완성. 얼마나 좋아.
오히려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디오라마.
정확했어. 가장 비용 저렴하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디오라마가 될 수 있는 거지. 아, 그리고 식물원이 햇빛이 많이 들어와야 되잖아. 이 건물도 마찬가지로 채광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어. 그래서 실제로 밖에서 봐도 내부를 조금 관찰할 수 있는 그런 비주얼로 지어졌대.
아니, 너무 예쁜 것 같아.
박스 봤을 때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이것도 다 새로 나온 부품이야. 유리천장 요거 새로 나왔지.
아, 그러네.
그리고 또 요 아치 브릭이라고 1 곱하기 5 아치가 레고 역사상 처음으로 등장했어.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지.
너무 어렵다.
대박이지.
오,
딱 봤을 때 이 식물원의 식물이 몇 종류 정도 될 것 같아?
그래도 식물원이니까 한 50,
50종? 이 레고 안에? 레고로 표현된 식물들.
밖에 있는 꽃들까지.
오, 그래도 그럴싸한데? 네, 실제로 그 디자이너님 인터뷰 보면은 35종의 식물이 안에 들어가 있대.
오,
근데 설명서를 이렇게 펼치잖아? 맨 앞쪽에 다 나와 있어.
근데 바닥 타일도 너무 예쁘다.
맞아 맞아. 식물 안에 대박 예쁘지.
확실히 디자이너님이 역시 감각이
아, 그래? 확실히 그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전공자의 시선으로 봤을 때도 예뻐 보이나요?
예쁜데? 색감도 예쁘고.
특히 나는 이 초록색 샌드 그린색 창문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그러니까 그거랑 화이트랑 저 베이지?
아, 요거 베이지?
그거랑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그거 알아? 이 건물이 최근에 비슷하게 나온 제품이 있었어. 뭔지 알아? 프렌즈. 레고 프렌즈에서 요 식물원의 컨셉으로 건물이 하나 나왔었거든? 근데 그 건물은 여기가 탄색이 아니라 그 누가색이라고 해서 약간 좀 뭔가 좀 프렌즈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탄색으로 바뀌어가지고 더 뭔가 고급스러움이 나는 것 같아.
근데 말하고 보니까 약간 부티크 호텔이랑도 잘 어울려.
부티크 호텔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네. 이따가 한번 대보자. 어떤 modular랑 가장 잘 어울리시는지 한번 투표해주세요.
나 근데 저 꽃 처음 보네. 튤립?
맞아. 여기 식물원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그 꽃잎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총 5가지 색깔의 장미꽃 브릭 하나와 핑크 튤립도 너무 귀엽지? 아니, 식물원 레고를 만들려고 식물 브릭을 새로 만들어 버렸어. 자, 지금부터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잠깐 소개를 해줄게. 먼저 단풍나무야. 이게 일본식 단풍나무래. 왜인지 모르겠어. 근데 그 설명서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 그리고 이 바깥에 보이는 여기 소나무 두 그루 입구에 어서 오세요 하고 밝혀주고 있어. 요 앞에 프로모션 하나 있거든. 이따 프로모션도 만들어서 한번 같이 놔보자. 여기 추가로 이렇게 디오라마 할 수 있어. 약간 입구, 식물원 입구처럼 만들어놨어. 그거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장미, 그리고 튤립. 요거 아이스크림 튤립이라고 알아? 튤립 안에서 실제로 그 장미꽃 같은 쭉 이렇게 아이스크림처럼 열리거든.
아, 그래? 실제로 있어?
실제로 있어, 아이스크림 튤립이.
오, 똑같이 생겼어.
<laughs> 그치?
나는 저게 무슨 꽃이야 이랬는데 진짜 똑같이 생겼다.
그치? 피규어 시리즈의 강아지 응가를 표현한 브릭이거든? 그걸 아이스크림 튤립으로 표현했어.
머핀인 줄 알았어.
머핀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 앞에 보면은 분수대가 하나 있거든. 작은 분수대. 여기 지금 이 뻐꾸기 같은 새가 짹짹짹짹짹 지저귀고 있어.
얘가 너무 귀엽다.
놀라지 마. 이 건물에는 새, 다람쥐, 토끼, 동물들이 여기저기 막 숨어 있거든. 강아지도 있고.
그래?
다람쥐도 있고. 토끼 어디 있어? 건축물 이 바깥으로 보면은 흙이 이렇게 한 줄로 데코레이션 돼 있거든. 그 흙 위에 갖가지 예쁜 꽃들이 있고 앞쪽에도 꽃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 처음 봤을 때 여보가 이거 이쪽 꽃 너무 많아가지고 싫다 그랬었잖아.
맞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때?
근데 뭐 식물원이니까 말 그대로 그냥 예쁜 건물이 아니라 있어야 하긴 하겠지? 약간 그 안에 카페로 꾸며도.
안에 싹 다 카페로.
어.
그것도 괜찮겠다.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이 안에 실제로 카페가 있어. 이건 카페 건물이야. 이거는 건조한 그 건식물 자라는 건물이고, 요게 이제 메인 동 건물. 짜자잔.
와, 근데 그렇게 열리니까 되게 좋다.
너무 편하지? 딱. 그리고 modular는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있는 건데 요거는 그냥 이렇게 열면 끝이야. 자, 지금부터 안쪽을 보여줄게. 놀라지 마. 여기도 열린다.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네?
맞아. 우리 건물 시리즈 사면은 내부 보는 게 쉽지 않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위에서만 봐야 되잖아. 나도 항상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거든. 그리고 놀라지 마. 이게 좌우 대칭이 정확한 건물이야.
그니까 대칭이 식물 배치도 그렇고.
맞아. 그걸 생각하고 만드셨대. 대박이지. 이쪽 보면은 카페 동부터 설명을 해줄게. 여기 작은 카페 바리스타 피규어 보여? 너무 귀엽지?
귀엽다.
실제로 바리스타 피규어 이 커피 잔 들고 있고 지금 캐셔에서 계산해주고 있어. 요 앞쪽에는 피규어 하나 있거든? 요게 그 디자이너님 피규어야. 이탈리아 그 건축가 디자이너님.
대박이다.
그래서 이 피규어를 그대로 넣어주셨더라고. 이 뒤쪽에는 이 에스프레소 머신도 보이고, 이쪽에는 디저트, 그리고 이쪽에 그 커피 메뉴판? 다양한 메뉴판이 벽에 걸려있어. 요거는 프린팅이더라고.
스티커는 그럼 안 들어있어?
들어있어. 장점만 있는 레고는 아니야. 레고 아이디어스 세트임에도 불구하고 스티커가 <laughs> 5개나 들어있어.
그 맞아, 원래 아이디어스 없다고 했던 거.
예로부터 아이디어스는 스티커 없기로 유명한 레고거든? 근데 요거엔 스티커가 좀 들어있더라고. 뭐 5개가 누구에겐 많게 보일 수도 있고 적게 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나는 이거 프린팅으로 해줄 수 있는데 충분히 스티커를 굳이 넣어줬어야 되나 그런 생각은 들었어. 여기 이렇게 딱 통해서 들어가 보면 이제는 이제 메인 식물원이 딱 열려있어. 놀라지 마.
오, 뭐야. OP잖아.
뽑혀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바꿔서 낄 순 없.
아, 바꿔서 낄 수 있어.
아, 낄 수 있어?
바꿔서도 이렇게 낄 수 있어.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식물을 옮길 수가 있어. 요거는 무슨 풀인 줄 알아?
야줘서.
오! 맞아! 대추 야자라는 식물이래.
저게 신기하다.
아, 요거 대 줄기 부분, 여기 기둥 부분.
그건 어떤 브릭이야?
요거 테크닉 기어 부품이야. <laughs>
뭔지 알았어. 끼는 거. 우와.
나도 깜짝 놀랐어. 요거 풀 브릭도 너무 예쁘지 않아? 나뭇잎? 나 이것도 좀 처음 봤거든? 원래 있었던 브릭인 것 같은데 처음 접했어.
근데 진짜 색감이 예쁘다.
예쁘지? 그리고 요거 뭔 나무인지 알아? 힌트. 코알라.
그거 유칼립투스.
맞아, 유칼립투스 나무야. 너무 귀엽지?
귀엽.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그러네. 약간 코알라가 붙어있기 좋게 생겼어.
근데 식물원에 코알라 붙어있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이 뒤쪽에도 식물들이 쫙 있거든. 뭐 선인장류도 있고. 나는 제일 놀랬던 게 요거야. 요거 무슨 꽃인지 알아? 라플레시아.
라플레시아? 엄청 큰 꽃?
엄청 큰 꽃. 대박이지.
그래서 그렇게 크게 표현을 해놨구나.
꽃잎 하나가 막 이만하잖아. 막 꽃이 이만하잖아 막. 근데 이 꽃잎을 표현한 브릭이 뭔지 알아? 그 근위병 레고 어깨 견장이다. 그거 3개로 꽃잎을 표현해줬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세 개라고 하니까 알겠어.
알겠지, 알겠지. 대박이지. 나 깜짝 놀랐다니까. 그리고 이쪽 보면은 여기 봐봐. 대나무 있어. 여기 대나무랑 여기 커피나무도 있대. 이거 커피나무야. 봤어? 커피나무 어떻게 생긴지 알아?
몰라.
이거 실제로 커피나무가 이렇게 생겼다고 하더라고.
거기에서 해서 카페로 가나?
알겠어. 직접 재배해서? 완전 친환경이네. 요거 안시리움? 안시리움이라고 알아? 꽃? 그 왜 크리스마스랑 잘 어울리는 그 빨간색에 이렇게 그 안시리움이 이렇게 펴 있어.
아,
검색해봐봐. 안시리움이라고 딱 보면 알 거야.
이거는 크리스마스 아닌데?
아니야, <laughs> 내가 잘못 알았나?
맞아, 이거 공기청정.
맞아, 공기청정식물. 그리고 이쪽에는 요거 보이지? 요거 여기 보여?
그게 뭐야?
이게 극락조화. 극락조화라고 알아? 이거 극락조화. 뭔지 알지? 요게 여기 안에 들어있더라고. 그리고 이 옆에 거 천사의 나팔, 브루그만시아. 요 봐봐. 나팔꽃인데 아래쪽으로 이렇게 펴있는 나팔꽃이야. 그 나팔꽃을 표현해줬다.
대박이다.
그리고 이 옆에 스케이트 부품으로 꽃을 표현해줬어. 막 식물들이 여러 가지 많아. 근데 다 이름이 나와 있진 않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를 조립하시면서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떤 식물인지 좀 하나씩 맞춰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입구 쪽 문이 이렇게 샤라랑 열린다. 문 열리는 건 너무 당연한 건가? 여기 앞에 보면은 캐셔가 있거든.
아, 거기에서 이제 입장권을 끊는 거.
맞아. 근데 놀라지 마. 입장권 벽 뒤에 에어팟 맥스 걸리는 거 보여? 여기 두 개? 에어팟 맥스.
에어팟 맥스가 아니라 그거네.
<laughs>
<laughs> 박물관 가면.
도슨트. 실제로 이 위쪽에 여기에 전망대가 있어.
아, 거기 높은 곳에서 이 사진 찍는 거구나.
맞아. 할아버지랑 손녀가, 이 손녀는 사운드 트랙으로 듣고 있는 거야. 이 식물원의 전경을 보면서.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 보면은 꽃의 name tag들이 이렇게 있다. 작은 브릭으로 보여? 명판.
앞에 이렇게 설명해 놓은.
꽃 명판이 하나씩 다 있어. 꽃 옆에마다. 거의 하나씩 다 있어. 그 섹션마다. 난 그 부분이 너무 좋았어.
명판은 그러면 이름이 다 달라?
아, 아쉽게도 다 똑같은 브릭이.
아, 다 똑같은 설명.
이름 안 써 있고 그냥 줄로 이렇게 찍찍찍찍 메뉴판처럼 그렇게 돼 있어. 다 달랐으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나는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너무 아기자기하지 않아? 레고 처음 하신 분들은 특히 이런 아기자기함에 진짜 놀랄 거야.
아, 그리고 또 막 그 꽃 시리즈가 인기가 되게 많아.
맞아, 레고 플라워 시리즈.
그래서 저런 건물들보다 더 화사한 느낌이 확실히 들긴 하.
확실히 그냥 도시적인 건물보다는 하긴 플랜테리어가 아니라 진짜 그냥 식물, 말 그대로 식물원이잖아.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가보면 선인장 섹션이 나와. 이거 알아? 벽에 붙어있는 파이프 오르간 선인장.
엄청 유명하잖아.
맞아. 엄청 막 길고 막 이렇게 파이프 오르간처럼 뻗어있는 선인장.
가시는 없어.
가시까지 표현이 되진 않았어. 맨질맨질해. 그리고 이거 공룡알 브릭으로 선인장 표현해준 거 보여? 주라기 월드에서 공룡알로 들어있는 브릭이거든 이게. 그걸 선인장으로 표현해줬어. 여기 작게 보면은 이 환풍구도 달려있다고. 그리고 여기 바로 뒤에는 이 물뿌리개로 지금 꽃에 물을 줄 수 있는 그 호스가 연결이 돼 있어.
귀엽다.
각종 그 액세서리들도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디테일하긴 하다.
물뿌리개, 양동이, 뭐 삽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반대쪽에 아까 설명 못했는데 카페 여기 뒷문이 있어. 테라스가 표현이 돼 있어.
어.
이 노부부가 여기서 디저트를 먹고 있고, 강아지들, 유럽 가면 제일 신기했던 게 강아지가 식당에 가도 바닥에 그냥 앉아 있잖아. 우리나라는 개모차에 이렇게 다니는데 제약이 없는 것 같아.
제한이 없지.
어딜 가든 애견 동반,
의견 동반이 뭐 그런 말도 써있지도 않아.
그냥 강아지는 그냥 우리 가족인 거야. 그런 게 이걸 만들면서 나는 너무 좋았어. 애견인으로서, 홍이 형아로서. 여기 빨간 새가 또 이렇게 지저귀고 있고 짹짹짹짹짹. 그리고 중간중간 네잎클로버가 있다? 네잎클로버가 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이렇게 네잎클로버, 이 안에도 네잎클로버 몇 개 있고 중간중간 숨겨 있는데 그런 걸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또 재미가 되지 않을까.
오.
아, 피규어 설명을 안 했네. 피규어가 무려 12개나 들어있어. 하나씩 설명해 줄게. 여기 아들과 엄마. 근데 아들이 꽃을 꺾어버린 거야, 식물원에서. 그리고 이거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그 청년, 실제로 이 눈 감고 있는 이 브릭을 만들어줬다고 하더라고. 이 시각장애를 표현한 얼굴 브릭, 요거를 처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그 옆에 분은
요거는 그 레고 디자이너. 아, 레고 디자이너 분이 자기 피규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자기라고는 안 하는데 사람들은 다 너잖아 너잖아 이러고 있어. 너잖아. 실제로 이 둘은 친구라던데? 그래서 카메라를 들고 식물을 막 찍고 있어. 그리고 요 바리스타 피규어 하나. 바리스타는 실제 모자 이렇게 쓰고 있고 앞치마. 그리고 요거 이 레고를 디자이너 원작자 이탈리아의 발렌티나 씨 건축가. 그리고 여기 노부부 두 명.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할아버지와 손녀. 12개 그렇게. 실제로 modular 보면은 뭐 피규어가 많이 들어있으면은 한 6, 7개? 적게 들어있으면 뭐 4개 들어있는 modular도 있고.
아무래도 사람들이 보러 오는 공간이다 보니까 더 많이 피규어를 넣어줬나 보다.
난 그래서 그 레고 시티를 좀 주종으로 하고 계신 분이나 modular 모으시는 분들은 안 살 이유가 없는 제품인 것 같아.
건물도 예쁘고
피규어도 많이 손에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일반 modular 사이즈의 2배잖아. 2배 크기라서 좋아. 어떤 modular랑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
약간 비슷한 양식으로 지어진 게 어울리지 않을까?
맞아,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 자연사 박물관이랑 어울릴 것 같다.
박물관 옆에 식물원.
그리고 아까 여보가 말한 대로 부티크 호텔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 반면에 또 이 modular랑 연결이 안 되는 구조는 뭐 아쉬울 수도 있어.
근데 연결돼도 좀 이상할 것 같아.
연결돼도 이상할 것 같아.
그렇게 사면을 다 예쁘게 해놨는데 막혀버릴 수 있잖아.
이건 처음부터 그냥 단독 전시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물일 수도 있겠네. 아, 그리고 어렸을 때 식물원에 간 경험이 있을 수 있잖아. 향수를 불러일으킨다는 댓글들이 많더라고. 어렸을 때 엄마랑 아빠랑 식물원 가봤어?
나는 식물보다는 동물원을 좋아해가지고.
난 여보랑 그 근래에 갔던 수서역 카페, 식물원 테마로 한 카페, 그 느낌이잖아.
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도 난다. 음.
딱. 그래서 아까 카페 안에다가 해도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얘기했던 게 잘 어울릴 것 같아.
근데 그러면 단점은 없어?
있어. 가격 42만 9,900원이라는 다소 높은 가격은 왜 이렇게 비싼지 <laughs> 할만해.
얼만데?
솔직히 나는 그냥 이제 레고에서 보내주셔서 감사하게 조립했지만 비싸.
<laughs> 비싸게 출시된 건 맞아.
27만 원에서 32만 원 정도 생각했어.
맞아, 정확한 것 같아. 20 후반대나 30 초반대로 출시했으면 그래도 세일하지 않을까? 우리 또 이거 눈물을 먹으면서 레고 팬들은 구매를 하겠지. 하지만 세일할 때까지 기다려보시는 것도 <laughs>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 링크 고정 댓글로 남겨둘게요. 오늘도 한 사람의 블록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다음에 뵙겠습니다. 굿바이. 여보가 잘 어울린다고 했던 부티크 호텔, 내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했던 자연사 박물관.
둘 다 예뻐.
어, 그래? 그 세 개 이어서 나도 괜찮다, 그지? 나쁘지 않은데?
뭐 이상하진 않아.
배치를 어떻게 해볼까? 얘랑 얘를 바꿔? 요렇게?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나 왜 바꾸라고 하는지 알겠어. 여기 그 야자수 있어서 그러지? 나쁘지 않은데? 짜자잔. 이것도 했다? 만들었다? 프로모션으로 만든 입구거든. 근데 좀 아쉬워. 단독 전시할 땐 요거 프로모션 같이 두면 괜찮았거든? 근데 이렇게 modular들이랑 같이 둘 땐 이렇게 앞에 있으면은 요거 걸림돌이거든. 그지? 통일감이 더 느껴지지 않아?
그 앞에 깔아봐야 알 것 같아.
아, 디오라마 할 때?
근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그래도 막 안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
꾸러기들은 어떤 조합이 예쁜 것 같아요? 이 부티크 호텔은 세일하고 있으니까 왼쪽 하단에 제가 올려둘게요. 클릭해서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modular거든요. 그리고 더 예쁜 modular 조합이 있다면 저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건물이 하얘서 예쁜가 봐.
하얀 만큼 변색이 심해. 그것도 하나의 단점이지. 변색이 심해.
왜 샀어?
아, 산 거 아니야.
어쨌든 샀을 거잖아.
그래도 샀지. <laughs> 변색 따윈 중요하지 않다.